어떤 분이 매일 큐티를 하기 위해서 성경을 열었는데 마침 눈에 들어온 말씀이 유다가 이에 가서 목매어 죽으니라 라는 말씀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하나님께서 이 메시지를 줄 리가 없다 생각하고 다시 성경을 덮고 열었는데 눈에 들어온 말씀이 너도 가서 이와 같이 하라 라는 말씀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다시 성경을 덮고 기도하고 오늘 주실 말씀을 열었는데 눈에 들어온 말씀이 내가 할 일을 즉시 하라 라는 말씀이었다는 겁니다. 오늘은 저에게 주어진 이 본문이 갑자기 들어가려고 하니까 이게 어디서부터 어디서 들어가야 될지 매일 큐티를 하고 새벽 기도를 오신 분들은 이제 순서를 따라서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지난주에 우리 한국의 그 크리스토퍼 라이트라는 정말 유명한 세계적인 구약 성경학자가 오셨습니다. 그분이 이제 하나님의 선교라는 책도 쓰셨고, 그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이제 선교라는 책도 쓰셨고, 사실 또 선교계에서는 로잔 언약의 그 내용을 아주 기초하신 분이니까 굉장히 유명하신 분이죠. 그가 오셔서 이제 구약의 윤리에 대한 부분이 이제 오늘날 우리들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 그러니까 율법에서 이야기하는 그 윤리가 오늘날 우리에게도 여전히 유효한가, 이런 주제로 말씀을 나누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구약의 율법에 관계된 그 성경을 읽을 때에는 이 말씀이 오늘 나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는가라는 그 초점보다는 이 말씀이 그때의 그들에게 무슨 의미인가라는 질문을 먼저 던져라 라는 말씀을 이렇게 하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을 때에, 그 다음에 큐티를 할 때에 항상 먼저 생각하는 것이 오늘 이 말씀이 나에게 주는 의미가 무엇인가라는 것을 먼저 생각하는데, 그분은 구약의 성경을 읽을 때, 구약의 율법에 대한 그 하나님의 말씀, 요구를 읽을 때는 그때 그 당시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무슨 말씀을 하시기를 원하시는가라는 질문을 먼저 던져야 된다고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이제 갈라디아서 3장으로 이렇게 들어오는 배경 자체가 사실은 갈라디아서의 주제 자체는 2장에서 분명하게 이게 드러나는 거죠. 2장 16절 이렇게 보면 이 주제 자체를 바울이 이제 갈라디아에 있는 교회의 성도들과 함께 나누고 싶은 부분이에요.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행위로 말미암지 않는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은 줄을 알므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로서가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게 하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결국 이 말씀을 이렇게 같이 나누면서 확정하고 싶은데, 사실은 성경학자들이 이 갈라디아서를 정확하게 해석하기 위해서는 이 갈라디아서가 쓰여진 시점이 굉장히 중요하다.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가 바울이 사도행전과 연결해서 이렇게 보면 사도행전 15장에 예루살렘에 가서 예루살렘 공의회를 통해서 사실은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부분에 대한 입장을 결론을 내리잖아요. 그래서 이 갈라디아서가 바울이 예루살렘에 올라가기 전에 기록한 것인가, 아니면 예루살렘 공회를 다 끝나고 나서 기록한 것인가 라는 부분이 이 갈라디아에서의 이 바울의 논지를 이해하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성경학자들마다 이 갈라디아서가 언제 쓰여졌느냐라는 부분에 대한 연구가 굉장히 활발한데, 문제는 어떤 분들은 예루살렘에 올라가기 전에 이 갈라디아서를 썼다, 이렇게 쭉 논지를 전개하는 분들이 계시고, 또 어떤 분들은 예루살렘 회의를 마치고 나서 갈라디아에서 있는 성도들에게 이제 그 당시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 예수를 그리스도로 하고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를 받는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의를 인정하신다 라는 이 바울의 복음에 대해서 적지 않은 유대 기독교인들, 적지 않은 유대인들이 그것이 아니라 우리가 율법을 잘 준수함으로, 율법의 가르침을 잘 행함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의를 얻을 수 있다. 이제 이런 두 가지의 관점 속에서 이 논쟁이 계속해서 일어나고, 바울이 복음을 전한 지역마다 유대인들이 와서 논박하고 반박하고 문제를 제기하고, 이것이 그 갈라디아의 바울이 개척한 교회 안에 가장 큰 이슈였고, 초기에 복음이 이방인들에게 전달될 때 가장 큰 문제가 바로 이 문제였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공의회에서 이 문제에 대한 결론을 내기 전까지 바울의 입장에서는 흔들리는 갈라디아에 이미 복음 안에 들어온 그리스도인들에게 믿음을 확정할 필요가 있었고, 또 공의회에서 이 문제가 논의될 때에 사도들과 여러 부분에 대한 그 논의가 진행되고 있는 과정이었고, 심지어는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 기독교인들조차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의롭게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지만은 우리의 전통, 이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주어졌던 그 할례를 행하는 그 언약의 의식을 통과함으로써 이 믿음이 완전하게 되어진다라는 이런 그 주장도 있었기 때문에, 그 바울의 입장에서는 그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담을 받는다라는 이 사실을, 이 복음을, 그러니까 바울이 전하는 이 복음 자체를 논증할 필요가 있었던 거죠. 그리고 확정할 필요가 있었던 거죠. 그래서 이 내가 전하는 이 복음 외에 다른 복음을 전하면 저주를 받을지어다. 바울이 심지어 그렇게까지 이야기하는 이유는, 우리가 유대 전통에 있고 그 구약의 율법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뜻을 준행함으로 우리가 그런 삶을 살아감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축복과 은혜가 있지만, 그러나 그것 예수를 오직 믿는 믿음으로만 하나님 앞에 의를 얻을 수 있다라는 이 복음 외에 다른 부분들을 얘기하면 이미 유대의 전통 안에 또 갇히게 되니까, 그래서 바울이 이 문제에 대해서 굉장히 중요하게 논지를 가져가는데, 바울의 전체 사역에 있어서 바울의 이 논지는 계속해서 반복되고, 그리고 바울이 2차 전도 여행을 끝낼 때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편지를 쓸 때에 이 부분이 완전히 정리가 되어서 사실은 이 갈라디아서는 로마서와 함께 같이 이렇게 읽어갈 때에 분명하게 이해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체적인 맥락 가운데서 이제 오늘 본문에 들어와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부분은 그러면 율법으로서 이 한계가 무엇이냐, 율법의 한계가 무엇이냐, 우리가 왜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을 얻느냐라는 부분에 초점을 맞추면서 결론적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놀라운 약속을 주셨다. 성령의 약속을 말씀하시고 있는데 10절에 보면은 그 율법에 대한 정의를 무릇 율법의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다. 율법의 행위 아래 있는 사람들은 저주 아래 있다. 아직도 율법을 행함으로, 율법을 준행함으로 하나님의 의를 이루고자 하는 자들은 아직도 저주 아래 있다. 이 말씀이 무슨 말씀이냐? 사실은 율법의 행위라는 것을 몇 가지로 생각해 볼 수가 있는데요. 보통 저희들이 성경을 딱 읽을 때에 율법의 행위라 그러면 율법에서 이야기하는 도덕적인 요구, 내가 율법의 도덕적 요구를 다 만족할 수 있느냐 없느냐, 이런 관점으로 우리가 이게 쉽게 읽히는데, 정말 실제적인 1차적인 의미는 여기에서 율법은 그 할례로 대변되는 거죠. 유대인들이 유대인 공동체 안에 들어오는, 하나님의 언약 안에 들어오는 그 첫 번째 관문이 이제 할례를 행함으로 유대 백성 안에, 하나님의 백성의 반열에 들어오기 때문에 여기서 율법을 행한다는 것은 1차적으로 할례를 행하느냐 행하지 않느냐라는 부분으로 확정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할례를 받음으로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주신 그 약속 안에 들어오는 그 모든 그 과정을 바울이 어떻게 표현하는가 하면 이 율법 자체가 저주 아래에 있다라는 선언으로 결론을 내려요. 왜 그러냐면 누구보다도 구약 율법에 정통한 바울이기 때문에 율법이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어졌을 때에 신명기에서 보면 신명기 27장 28장에 보면 항상 축복을 이야기하고 바로 결론으로 얘기하는 게 저주에 대한 부분입니다. 이 율법의 말씀을 모두 행하면 율법에 명기한 모든 축복을 받게 되고, 그리고 이 율법에 있는 그 요구를 하나라도 지키지 못하면 이 율법에 기록된 모든 저주가 내게 임하고, 그리고 백성들은 아멘하고 화답하게 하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여서 율법을 낭송할 때는 율법이 요구하는 축복과 율법이 그것을 지키지 못함으로 율법에서 얘기하는 저주, 이 축복과 저주가 동시에 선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율법 안에 있는 사람들은 여전히 이 율법의 저주에서 벗어날 수 있는 능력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바울은 10절에 시작하면서 율법의 행위에 속한 자들은 저주 아래 있다라고 이제 선언하는 거죠. 그리고 그 근거가 다 율법에 나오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성경을 인용하는 거죠. 그 당시 바울에게 가지고 있는 이 구약의 성경, 누구든지 율법책에 기록된 대로 모든 일을 항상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저주 아래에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여기 이제 성경의 quotation을 이렇게 보면 니은으로 되어 있고 신명기 27장 26절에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축복과 저주를 동시에 선포하면서 내리는 결론의 말씀이 누구든지 율법 아래에 있으면 저주를 받은 자다라는 것이 바울의 결론입니다. 근데 바울이 왜 이 구약에 있는 이 저주를 가지고 오느냐 하면, 우리가 율법에서 자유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주신 영원한 약속으로 들어가는 길에는 이 율법의 저주를 만족시키지 못하면, 율법의 모든 요구들을 만족시키지 못하면 우리가 하나님의 의를 얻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는다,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의를 온전히 행하는 방법은 이 율법의 요구를 통과하는 방법으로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그래서 바울이 계속해서 바울의 왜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음으로 이 율법의 모든 요구를 충족시키고 율법의 저주까지 우리가 다 만족시키느냐라는 그 말씀을 계속해서 이어가는데, 그 부분이 이제 12절, 13절에 계속 기록되고 있죠. 12절에는 율법은 믿음에서 난 것이 아니다 라고 규정을 하고, 13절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저주를 받은 바 되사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였다. 그러니까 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율법을 만족시키느냐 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저주를 받아서 우리를 속량하셨다. 그러니까 바울은 이 신명기서에 나오는 뒤에 부분에 보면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하였습니다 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와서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그 사건 자체가 율법의 저주를 만족시킨 하나님의 의를 얻는 유일한 길이다라고 지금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이제 속량하셨다라는 표현이 나오는데, 로마서를 이 본문과 병행해서 읽으면 하나는 우리가 의롭다함을 받았다라는 이런 법정적인 개념을 가진 용어로 설명을 합니다. 우리가 법정에서 내가 죄가 있고 없고 상관없이 선언적인 의미로 의롭다고 칭함을 받았다, 의롭다 여김을 받았다라는 개념으로 이렇게 설명하는 흐름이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두 번째 흐름 자체는 이제 이 속량이라는 개념으로 이 사실을 설명을 하는데, 속량이라는 이 속의 의미 자체는 그 시장적 개념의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시장에 가면 물건을 주고 물건을 사고 팔고 이렇게 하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속의 의미는 그 당시 노예도 시장에서 이렇게 거래가 되었기 때문에 노예를 사고 팔고 하는 과정에서 이 속이라는 개념이 나오는 거예요. 노예를 해방시키자면 노예의 그만한 값을 지불을 하고 노예를 사서 해방시키는 그런 개념이죠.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요구인 이 저주를 속량하셨다라는 말씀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저주대로 나무에 달리심으로, 십자가에 달리심으로 율법의 모든 저주의 요구를 다 만족시키셨다. 율법의 저주의 모든 대가를 예수님이 다 지불하셨다 라는 의미 자체가 포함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이 예수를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는다라는 이 논지 자체를 율법과 더불어서 이것을 해석을 할 때에 율법 안에 있는 그 저주 자체를 예수님께서 나무에 달리셔서 만족시키심으로 하나님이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를 그리스도라고 믿는 모든 사람들에게 이 의가 전가되도록 하셨다라는 이런 개념으로 우리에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하나의 개념이 있는데 마지막 개념은 이제 화목이라는 그 개념을 가지고 와서 설명을 하는데, 그 로마서에서는 그렇게 명확하게 세 가지 개념으로 설명을 해요. 이 화목의 개념은 가정 안에 있는 개념이에요. 이 가정 안에서는 기초적인 개념 자체가 무조건적으로 용납하는 개념이죠. 그러니까 가정 안에서는 부모와 자식 간에 어떤 일이 일어나더라도 그냥 용납되는 관계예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가 그냥 화목한 관계로, 이렇게 화목의 관계로, 화평의 관계로, 하나님과 화목하는 관계로 모든 관계가 회복되는 것으로 바울이 세 가지의 개념으로 설명하는 거죠. 그래서 이 예수님께서 이 율법의 저주를 받아서 나무에 달리셨다라는 말씀으로 이제 바울이 이야기하면서 마지막 결론적으로 이렇게 정리합니다. 이는 14절에 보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치게 하고 또 우리로 하여금 믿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의 약속을 받게 하려 함이라 라고 나오는데, 여기서 중요한 부분이 바로 아브라함의 복이라는 부분입니다. 바울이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라는 논지를 전개할 때마다 불러오는 인물이 바로 아브라함이에요. 제가 신대원 이제 들어갈 때에 그 시험 문제 중에 어떤 문제가 하나 있었는가 하면, 다음 중 아브라함이 등장하지 않는 성경책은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난 다음에 1번 로마서, 2번 갈라디아서, 3번 에베소서, 4번 히브리서 이렇게 나와요. 여러분들 답을 아시겠어요? 답이 뭐예요? 갈라디아서나 로마서는 동일하게 이 부분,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는다라는 이 논지를 이제 증명해 갈 때에 예로 불러오는 인물이 아브라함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항상 등장하는 거죠. 그리고 이제 히브리서도 가면 믿음으로 아브라함은 이렇게 나가기 때문에 믿음을 이야기할 때 이 아브라함을 항상 예로 불러오는 거죠. 그러나 이제 이 에베소 같은 곳은 그런 논지가 아니기 때문에 이 아브라함이 등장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아브라함의 복, 이 아브라함의 복이 여기 중요한 것은 이방인에게 미치게 한다라는 말씀이 중요한 거예요. 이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친다. 그러니까 바울이 이 복음을 증거할 때마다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이시다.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믿는 것, 이것이 모든 율법의 요구를 만족시켰다. 왜? 예수님이 율법의 요구를 만족시키기 위해서 친히 나무에 달리셨기 때문에. 그래서 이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신 이 복이 이제 어디까지 흘러가야 되는가 하면 원래의 약속대로 이방인에게까지 흘러가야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면서 자기의 지금까지의 사역의 정당성을 주장하는 거죠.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이제 이 말씀을 읽을 때에 바울의 논지가 정확합니다. 바울이 율법에 정통한 자였기 때문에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 앞에 의롭다함을 받는 시기도 사실은 언약의 관계가 체결되기 전에, 그러니까 로마서의 표현으로 하면 할례를 행하기 전이냐 후냐, 바로 할례를 행하기 전이라는 거죠. 할례라는 것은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언약의 관계를 확정하는 그 시기였기 때문에 하나님과 아브라함의 언약이 확정되기 이전에 벌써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의롭다 여기셨는데, 그 의롭다 여기시는 그 근거가 뭐냐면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음에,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믿음에 하나님께서는 이미 그것을 아브라함의 의로 여기셨다라고 나오는 거죠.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얘기하는 우리가 이제 예수를 믿는 것도 중요하지만 그 플러스 할례를 행해야 된다라는 논지가 이 바울의 성경을 기초로 해서 이야기하는 논지에서는 설 자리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에게 미친다는 것은 바울이 이제 회심을 하고 복음을 증거할 때부터 그의 사역이 끝나는 날까지 끝까지 바울이 지켰던 이 아브라함의 복이 이방인들에게 어떻게 흘러가고 이방인들이 어떻게 이 하나님의 백성의 약속의 자녀로 들어오는 이 과정을 바울이 자세하게 설명하고 선포하고 논지하고 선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오늘날 저와 여러분들이 바로 이 아브라함의 복을 받은 자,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이 무엇이고 이것이 내 삶 속에 어떻게 적용되고 어떻게 흘러가야 되느냐라는 것을 이해하는 것은 이 본문의 핵심입니다. 가장 중요한 부분입니다. 왜 우리가 율법의 행위를 만족시킬 필요가 없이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음으로 이제 이 아브라함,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던 그 약속이 오늘날도 여전히 우리의 삶에 유효한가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제 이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에 창세기 12장 1절에서 3절에 보면 이제 분명히 이렇게 두 가지로 이렇게 나오잖아요. 하나는 뭐냐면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부르실 때에 이제 너는 복이 될지라, 너의 복의 근원으로 이 아브라함을 부르시는 거죠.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반열에 서면 하나님이 이게 복을 주시는 그런 자이죠. 이게 복의 복 자체가 되는 거죠. 복이 될지라라고 하셨으니까. 그리고 나서 이제 다시 말씀하는 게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축복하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하여 복을 얻을 것이라. 그러니까 첫 번째 부르심은 아브라함이 복이 될 것이라고 부르시고, 그리고 난 다음에 두 번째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시는 것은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인하여 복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벌써 하나님은 하나님의 이 구원의 계획, 하나님의 선교는 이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이 땅의 모든 민족, 그러니까 이 땅의 모든 열방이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복을 얻을 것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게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이 아브라함의 복을 받은 자가 됐다라는 의미는 내가 복 자체가 되는 것이고, 나를 통하여서 열방이, 나를 통하여서 모든 민족이 동일한 복을 얻는 자리로 나오는 축복의 통로로 하나님이 사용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바울이 이제 이 어려운 논지들을 쭉 설명할 때 아브라함을 통하여서 언약으로 이것을 연결시키는 이유는 바로 여기에 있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이 서 있는 이 언약의 자리, 내가 이 유업을 받은 자가 되고 아브라함의 복을 받은 자가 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하나님이 우리를 의롭다 하는 이유는 우리가 복이 되고 그리고 나를 통하여서 열방이 모든 민족이 복을 얻게 되는 이 통로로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용하시기 위해서 우리를 부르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날 21세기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이 아브라함의 복을 받고 내가 복음 안에서 자유하고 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그리고 내가 열방이 나를 통하여 이 동일한 축복 안에 들어오는데 하나님의 통로가 도구가 되어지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요구하는 선교적 삶의 본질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물론 저는 이제 뭐 교회의 안수를 받고 교회의 파송을 받아서 선교사로 나간 선교사이지만, 사실은 성경적 의미로 보면 이 땅에 이 아브라함의 복 안에 들어오는 모든 백성들이 선교사예요. 어떤 선교사냐? 내가 받은 그 복, 내가 하나님의 복의 본질 자체가 됨으로 인하여서 이제 나를 통하여서 모든 민족이 동일한 복을 받게 되는 이 통로란 말이죠. 그러니까 내가 서 있는 자리에서 이 복음 안에 거하는 것, 이 아브라함의 복 안에 거하는 것, 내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복의 본질 자체가 되는 것, 이것 자체가 우리의 살아가는 삶의 목표고 우리가 살아가는 삶의 가장 중요한 부분이라는 거죠. 내가 살아가고 있는 그 자리에서 내가 복의 통로가 되지 못하고 나를 통하여서 그리스도를 발견하지 못한다 그러면 사실은 나의 살아가는 이 삶 자체가 여전히 율법 아래 살아가는 모습과 전혀 다를 바가 없다라는 것이 이제 바울이 우리에게 전하고 싶은 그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이 매일매일 이 갈라디아서의 이 말씀을 이렇게 묵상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그리고 기도하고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시고 의롭다 하시고 또 아브라함의 자녀, 아브라함의 축복, 아브라함의 유업을 이을 자로 삼으신 이유는 바로 나를 통하여서 모든 민족이, 열방이 동일한 복을 얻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있다라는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서 오늘 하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선교, 하나님의 위대한 구원의 역사, 그 구원의 역사가 사실은 나의 삶의 현장에서, 나의 가정에서, 그리고 내가 살아가는 그 나의 직장에서 이 축복이 넘쳐나는 은혜, 그 은혜를 갈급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열방을 구원하기 위한 축복의 통로로 우리를 사용하시기 위하여서 의롭다 하시고 주의 자녀로 삼으시고 하나님의 약속의 유업을 이을 자로 인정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의 삶 속에 이 놀라운 하나님의 복음이, 바울이 전한 이 놀라운 축복의 복음이 오늘도 선명하게 드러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